빅테크들이 돈을 벌려 그러면은 바이오 쪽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네요.
대표적인 게 루닛 같은 경우에 유방암 치료제에서는 독보적으로 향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어 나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가장 독보적인 기술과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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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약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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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AI, AI. 주도주 공략 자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주도주에 집중을 해놓고 쭉 장기 투자하면 된다. 대표님께서 좀 전에 그 다양한 산업군들에서 지금 제약바이오 쪽으로 계속 시선을 두고 투자를 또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최근에 공부했을 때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역시나 빅테크에 관심인 것 같거든요.
네,
빅테크가 작년까지는 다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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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그냥 AI를 안 하는 기업이 없을 정도로 에이아이만큼은 내가 꼭 한다, 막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에이아이부터 한다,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 어느덧 이제 좀 AI가 쓸만해졌는지 어, 엔비디아부터 뭐 오픈 AI 다 이 AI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뭐 휴머노이드 로봇도 얘기가 나오지만 최근에는 이 의료 AI 시장, 그러면서 장기적으로는 맞춤형 이 건강관리 시장을 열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대표님께서 좀 어떻게 바라보신지도 궁금합니다.
네. 이 부분은 빅테크들이 탐을 낼 만한 그런 분야입니다. 워낙 이제 헬스케어 이 분야가 globally 전체적으로 한다 그러면 한 십조 원 시장입니다. 그래서 뭐 서비스까지 다 합쳐가지고 그다음에 신약 개발이라든가 또 이런 부분들 다 합쳐가지고 대단히 큰 시장이고요. 뭐 자동차가 이, 삼조 원 이렇게 되는 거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 육천억 달러에서 칠천억 달러. 그다음에 두 번째는 성장성이죠. 성장성 측면에서 어, 이 반도체하고 이제 헬스케어 이 분야가 한 오, 육 퍼센트로 높고, 자동차는 그거보다는 훨씬 더 한 삼분의 일 정도 성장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분야이기 때문에 빅테크들이 돈을 벌려 그러면은 바이오 쪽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네요.
예. 그리고 바이오 쪽에서는 일단은 단가가 세집니다.
네.
신약도 마찬가지고요. 신약 개발에서 성공한다 그러면은 약 하나당 단가가 일억씩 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약물 개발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많고, 음. 그 다음에 건강과 관련한 부분들은 일단은 단가가 조금씩 세게 부여를 해도 음. 충분히 소비자들이 수용하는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헬스케어다, 건강과 관련한 거다 그러면은 일정 부분 단가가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빅테크들이 이 바이오 쪽으로 이제 관여를 하고 싶어 합니다. 음. 대신 이제 또 한 가지, 그 예를 들어서 가장 활발하게 과거부터 해왔던 회사가 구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알파벳이죠.
네.
그래서 알파고를 만든 딥마인드가 결국은 그 기술을 활용해서 아이소모픽 랩스라는 회사를 아예 떼어내서 만듭니다. 원래는 그 안에서 만든 거고 어떻게 사업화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따로 떼어서 그냥 아이소모픽 랩스라는 회사를 따로 만든 거죠. 사장은 계속 하사비스가 같이 이제 아, 맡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이쪽 분야도 신약 개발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제약회사들, 빅파마에게 그 투자를 또 받기도 해요. 어, 향후에 신약 물질을 구조 기반으로 만들어 달라는 그런 그 요구를 부응하기 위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신약을 이제 AI 쪽으로 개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AI를 통해서 단백질의 구조를 분석을 하고 그 단백질에 맞는 약물을 이제 개발을 하는 겁니다. 이런 방식들을 과거부터 꾸준하게 지금 해왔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빅테크들이 진출을 한다 그래서 단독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정보들은 아직까지는 제한적입니다. 음. 그래서 의료 관련한 정보들은 지금까지는 다 빅파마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병원이라든가 음. 이런 쪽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통합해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음. 지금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향후에 통합이 될까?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의문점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데이터가 돈이 되기 때문에 빅파마로서도 예를 들어서 암젠 같은 경우에도 따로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서 스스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유전체를 가지고 신약을 개발하겠다 그럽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AI 시스템이라든가 보조적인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자체적으로 개발하는 거예요. 약간 폐쇄적으로 가는 거죠. 빅파마들은 모든 것들이 대부분 폐쇄적입니다. 음. 연구개발도 과거에는 단독적으로 다 했죠. 자신들이 하고 있는 게 다 비밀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와서 좀 협업을 하고 이런 오픈 마인드를 하고 있는데, 어, 그게 완전히 데이터에서 공개를 하고 바뀌었냐? 그런 거는 아니죠. 그래서 데이터는 대부분들이 병원과 빅파마들이 가지고 있고 백 년 이상 이렇게 데이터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그 데이터들을 어, 회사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범용화된 데이터들이 있지만 그것만으로 과연 치료제 개발이 가능할까? 아, 라는 거죠. 그래서 고급 데이터들을 일정 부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분산돼 있기 때문에 빅테크 단독으로는 안 되고 협업을 통해서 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보면 빅파마, 빅테크, 그 다음에 특정한 분야에서 어, 신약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들, 빅파마, 빅테크, 바이오텍 요렇게 세 개가 하나의 이제 세트가 돼서요. 그 향후에 뭐 신약 개발이면 신약 개발, 아, 진단이면 진단, 이런 분야로 어, 향후에 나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 쪽에서 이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그거보다는 진단 쪽 중에서 특정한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고 있는 회사들, 대표적인 게 루닛 같은 경우에 유방암 치료제에서는 독보적으로 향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어 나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미국에서의 그런 볼파라 데이터들도 다수 확보를 하고 있고 또 자체 어, 기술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너지는 상당히 나겠다. 그래서 특정 분야의 진단 쪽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치료제 쪽이 기술이 조금 더 올라오면서 더 각광받지 않을까. 순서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은 사실 뭐 빅테크, 빅파마 기업은 없으니까 그런 이제 바이오텍 분야에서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네요, 한국은.
네네. 그렇죠. 바이오텍, 그 다음에 국내에서도 이제 AI 진단 쪽 잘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아, 과거에도 이제 그 신약 개발 쪽에서 AI를 활용하는 그런 기업들이 국내에도 있습니다. globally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업들은 계속해서 dilution의 위협에 봉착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커전 같은 경우에도 글로벌 기업이고 엔비디아가 투자한 그런 기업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금력에 대한 부담감 이런 것들을 갖고 엑센시아라는 그 리커전보다는 조금 작은 회사죠. 같이 이제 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금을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끌고 가면서 어떻게든 성과를 내보겠다, 이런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 번 유상증자에 참여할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 이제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신약 개발 쪽 기업을 볼 때는 반드시 알앤디 자금을 보십시오. 그래서 알앤디 자금이 꾸준하게 증가해 가고 있는 기업이라 그러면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globally 경쟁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몇백억 정도 투자를 계속해 나가는 그런 기업이라 그러면은 오케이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투자금을 계속 뭐 자금 압박 때문에 줄인다 그러면 경쟁력은 계속해서 떨어질 수밖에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의료 AI 분야 역시 잠재력이 굉장히 큰 건 맞는데 이게 당장 돈을 버는 기업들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투자할 때 굉장히 또 난이도가 높은 쪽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래서 뭐 좀 찾아봐도 신약 개발 관련 기업들은 어찌됐든 중간중간 돈이라도 받는데 이 의료 AI 쪽은 <laughs> 그런 것도 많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 흑자가 나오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야, 이게 흑자가 국내 의료 AI 분야에서 좀 언제쯤 이런 흑자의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
리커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음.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음. 리커전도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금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최근에 그 씨씨엠 관련해서 이제 대뇌 해면 기형증이라는 어, 적응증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데이터 보면은 약물의 효능 이런 것들은 약간 보였지만 통계적인 유의성을 확보하는 데는 어찌됐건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 그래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주가는 일정 부분 올라오고 있는데요. 신약을 개발하는 데는 상당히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AI 신약 개발 기업 그러면은 아, 그 에이아이로 물질을 개발해서 아주 짧은 기간 내에 신약을 받을 수 있는 기업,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다. 그냥 신약 개발하는 회사다. 오랜 동안 시간이 걸리고 어, 그런 것은 아, 임상은 변함없이 누구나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단계 단계마다 어, 자금이 부족하더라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 자금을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씩 늘려갑니다. 왜 그러냐면 향후에 AI 바이오 기업은, 신약 개발 기업은 한쪽은 빅테크 기업입니다. 아니, 테크 기업입니다. 한쪽은 바이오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테크의 성격을 띠려 그러면 시장을 나중에 다 먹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돈이 정말 안 되더라도 계속 투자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배심, 누가 아, 그 뒷배를 가지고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한 거죠. 리커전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은 빅파마와 협업을 하면서 일정 부분 또 돈도 조금 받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업체들은 기껏해야 뭐 일억 오천만 원 이 정도 다 돈입니다. 쓰는 돈은 백억 단위로 써요. 내년 내후년이면 끝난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 투자를 과연 지속할 수 있을까? 이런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런 기업들은 어떤 식으로 해서 투자를 오히려 더 적자는 좋은데 연구개발 자금을 늘려갈 수 있느냐, 그걸 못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투자를 조금 재고하시는 편이 낫다라는 거죠. 흑자가 문제가 아니다. 오히려 투자를 적자가 나더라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뒷배가 있느냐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아까 이제 설명 중에 루닛이라는 기업 설명해 주셨는데, 사실 대표님께서 예전부터 루닛이라는 기업을 굉장히 오랜 기간 예, 설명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루닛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루닛에 대해서 잘 좀 더 어, 여쭤보고 싶은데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루닛 기업만의 그 강점이 뭐인가요?
일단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확실한 자기 분야. 유방암 진단과 관련해서는 globally 가장 독보적인 기술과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쪽 분야에 확실하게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확산을 해 나가느냐라는 게 이제 좀 숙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어떻게 보면 미래에 이 사람이 암이 걸릴지, 유방암에 걸릴지 안 걸릴지 일 년에서 오 년 안에 유방암에 걸릴 확률을 계산해주는 그런, 어, 루닛 인사이트 리스크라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나아갈 방향이 바로 이런 제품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현재 몸이 아파서 아니면은 검진을 받아보니 내가 유방암이더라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계속 검진을 해 나가면서 앞으로 어떨 것 같다라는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안다 그러면 오히려 관리라든가 아니면, 어, 조금 더 임박했을 때 더 자주 검진을 받는다거나 예를 들어서 그렇게 자기 관리라든가 환자 관리가 될 수 있는 미리 대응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아, 유용할 수 있겠다, 나아갈 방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핵심 경쟁력도 가지고 있거니와 향후에 대한 그런 미래 기술 개발 능력, 그리고 이 기술에 대해서는 올해 말에 미국에서 에프디에이의 신약 아, 그 기기 신청까지도 이제 한다고 하니까요. 그런 부분들이 경쟁력을 계속 강화할 것 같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바이오마커와 관련된 부분도 경쟁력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그 암의 특성을 가려내는, 예를 들어서 T세포가 암세포 안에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은 밖에 나와 있느냐, 아, 이런 등등 암세포와 그 면역세포 간의 분류를 해낼 수 있는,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예후를 판단하는 그런 기술들, 바이오마커 이런 부분들이 어, 루닛이 가장 globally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globally 인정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들 뿐만이 아니라 또 아, 일반 환자들뿐만이 아니라 정부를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도 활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가면 갈수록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어찌됐건 올라오는 속도들, 예를 들어서 루닛 인사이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 당초에 기대했던 것보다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이 올해 그것도 하반기에 볼파라와 협업을 하면서 어떻게 빨리 이제 시너지를 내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라는 거고요. 루닛스코프에 대해서도 작년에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이지에프알 변이 환자, 아, 이제 분류에 대한 아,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아, modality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그리고 다른 회사하고의 아, 추가적인 루닛스코프 계약, 이런 부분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죠. 지금 루닛 주가는 기대감이, 어, 루닛 스코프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강합니다. 아, 그리고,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루닛 인사이트는 어떻게 보면은 국내 이 성장에 좀 의존했다 이렇게 봐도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미국 시장에 대한 그런 기대감, 진출, 그 다음에 숫자로 보여주는 것, 이런 겁니다. 볼파라는 워낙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인수를 정말 너무 잘했죠. 싼 가격에 너무 잘했습니다. 벌써 현금 흐름 흑자로 돌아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루닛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천삼십삼 년도에 십조 매출에 오조 영업이익, 이 부분을 과연 어떻게 한 단위로 그 뽑아가지고 이천삼십 년에 우리는 달성할 거야, 이게 아닐 겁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예를 들어서 뭐 몇 년 안에 뭐 어떤 것을 실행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아, 지금 성장 속도가 좀 빨리 올라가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본다 그러면 오가닉 성장으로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자체 성장으로는 뭐 올해 내년, 내년도 이익이 나느냐, 아, 올해 이익이 나느냐, 그렇지 않죠. 올해도 적자입니다. 그리고 내년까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흑자가 나고 매출이 크게 상승하려고 그러면은 또 다른 엠앤에이, 엠앤에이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암 진단과 관련한 뚜렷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지금 루닛이 하고 있는 분야 이외에 다양한 분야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는 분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들에 대한 엠앤에이까지도 지금 고민은 하고 있을 텐데 당장 돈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현금 지금 한 육백육십억 정도 캐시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일 년 정도, 내년 초면은 다 소비가 될 텐데, 아, 그 사이에 조금 더 긍정적인 그런 뉴스들 이런 것들이 또 나오면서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또 엠앤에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려고 그러면은 뭐 작년에도 늘 말씀드렸지만 본업이 탄탄하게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주주들은 계속해서 유상증자에 참여하고 그 돈으로 볼파라 같이 좋은 기업을 인수를 하겠다. 아, 저는 이제 적극 그런 것들은 찬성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본업에 대해서 아, 꾸준하게 성장하는 모습들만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행복 반갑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부자가 되기 위해 나아가고 있는 행복 파트너 수빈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증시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해 한국 증시는 추운 겨울을 지나 따뜻한 봄을 맞이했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상승의 기회가 시작된 것이죠. 이 흐름은 최소한 올해 상반기까지는 지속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은 것이죠. 제가 작년부터 계속 강조하고 주목했던 사 년 만에 찾아온 부자될 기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회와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행복 패키지에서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을 주도할 후보군들을 함께 공부하고 좋은 기업을 선별해 놨습니다. 오감만족 서비스로 매월, 매주 이 과정을 함께 공부하며 투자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행복 패키지가 끝나갈 무렵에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가 자연스럽게 주도주 중심으로 꽉 차게 돼서 시장을 초과하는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올 한해 봄, 여름, 가을, 겨울 저와 함께 하신다면 사 년 만에 찾아온 이천이십오 년 이 부자될 기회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놓고 보면은 미국 주식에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추세가 중요하다.